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네, 저는 서울 정수초등학교에서 아이들 가르치고 있고요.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그리고 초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는 두 딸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저는 한 권으로 끝내는 초등학교 입학 준비, 그리고 듣는 독서로 완성하는 아이의 공부 내공, 작지만 강력한 초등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을 썼고요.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 이유는 다름 아닌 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책을 제가 들고 왔기 때문입니다. 네, 바로 한 권으로 끝내는 한글떼기, 그리고 한 권으로 끝내는 이 받아쓰기, 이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두 책인데요. 네, 저자가 네, 제가 직접 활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그렇지만 결코 지루하지 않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학교 갈 준비라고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나세요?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한글떼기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저 또한 음, 학교에서 일 학년 담임을 많이 하면서 또 여러 강의 현장에서 부모님들을 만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어, 뭐 한글 어느 정도 떼고 학교 보내야 돼요? 저희 아이 정말 자기 이름 정도밖에 구분하지 못하는데 이 정도 괜찮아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네, 이렇게 한글 공부 네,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는 거 맞습니다. 읽고 쓰는 일이 그 자체로 아주 중요하기 때문이죠. 한글을 쉽고 좀 재미있게 익힌 아이들은 그 과정이 막 지루했다, 뭐 재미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반대로 한글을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재미없게 뗀 아이들은 나중에 그 과정을 생각했을 때 아, 지루해요, 재미없어요 이런 인식을 아이들이 갖게 되거든요. 한마디로 아이들이 공부는 재미없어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글 떼기가 모든 공부의 기초이자 시작이기 때문에 네, 이 앞으로의 공부 로드맵을 알려주는 방향 지시등이라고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 좀 재미있는 방법으로, 그렇지만 확실하고 정확하게 좀 배울 수 있으면 더 좋겠죠. 네, 특히나 이 받아쓰기, 한글을 정확하게 배우고 정말 정확하게 배웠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어, 받아쓰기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친구들이 교실 현장에서 꽤 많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만들게 되었고, 아이들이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받아쓰기를 좀 재밌게 배우면서 동시에 확실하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그 해답을 메타인지에서 찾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책에서 어떻게 녹여냈는지 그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처음에 오 쪽을 한번 펼쳐 볼게요. 오 쪽에는요, 여기 박스 부분에 제가 이 책을 구매해서 활용하실 분들에게 정말로 제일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바로 아이들과 함께 이 책을 즐겨주십사 하시는 겁니다. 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들 워크북 구입하시고 아이한테 그냥 맡겨놓고 검사 뭐 확인 이런 거 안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스스로 지켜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없습니다. 이렇게 그 뿌리와 줄기가 튼튼하게 자리 잡힐 수 있도록 그 초기 단계에서 부모님들, 양육자분들의 도움이 필수적입니다. 게다가 받아쓰기는 양육자의 그런 따뜻한 음성, 이 따뜻한 교감이 함께 필수적으로 어우러지면요, 학습하면서 또 아이와 함께 교감이 되는 그런 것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꾸준한 시간을 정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면 공부 습관 형성에도 정말 좋겠죠. 네, 한 장을 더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례가 나와요. 이 책은 우리 아이들이 일 급부터 십오 급까지 할 수 있도록 공부가 되어 있고요. 한 급수당 열 개의 문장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때 열 개의 학습되는 문장은요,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서를 기반으로 해서 엄선해서 뽑았습니다. 네, 간혹 아이들 중에는요, 어, 예습하고자 하는 마음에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서를 미리 먼저 구매해서 한번 다 풀어보고 학교에 입학하는 친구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아이들이 똑같은 교과서를 한번 미리 공부하고 학교에서 한 번 더 공부하는 것은 조금 과한 예습이라고 생각해요. 국어 교과서를 미리 보지 마시고 이 책으로 국어 교과서에서 언급될 문장들을 미리 학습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아이들이 은연중에 국어 예습을 하게 되는 효과가 되거든요. 단순히 그냥 같은 책을 반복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예습을 하게 되면 학교에 입학하고 난 뒤에 음, 교과서에 대한 신비감도 지킬 수 있겠죠. 더불어서 자신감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다음 한 권으로 끝내는 받아쓰기 이 책은 아이와 양육자의 교감이 필수적입니다. 양육자가 네, 문장을 또박또박 불러주고 아이는 그 음성을 듣고 받아쓰기 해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아이에게 불러주는 이 문장들을 네, 저희 출판사 블로그에 올려놓았습니다. 보너스 부록 여기 여기 큐알코드 네, 확인하셔서 파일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장 넘겨볼게요. 네, 다음 장은 네, 계획표입니다. 저는 이 계획표 십 쪽에서 십삼 쪽까지 할애되어 있는 이 계획표 페이지를 우리 친구들이 좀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루에 두 쪽씩 공부하게 되면요, 이렇게 육십 일에 걸쳐 공부했을 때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 계획표를 활용했으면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요, 계획을 세우는 일이 메타인지의 기본입니다. 네, 메타인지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계획을 세워서 어떻게 지키고 마지막에 내가 이 계획들을 수행했을 때 마지막에 나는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지를 상상해 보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일은 아이들 자신에게 학습 추진력을 굉장히 높여줍니다. 그리고 우리 책의 맨 마지막 페이지가 이렇게 상장 페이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 상장 페이지에 우리 아이 이름 적어주고 이것을 네, 수여하는 수여식도 한번 해보시고요. 마지막에 이 끝끝내 끝냈을 때 이 끝내는 성취감도 한번 아이들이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네, 이 다음부터 이제 학습 단계를 제가 좀 전체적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책은 일 급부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오 급에 이르는 구성인데 여덟 단계의 세부 단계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아이들이 하루에 두 단계씩 학습하게 되면 네, 한 급수당 사 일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아이들이 지루하지 않게 일 급은 빨강색, 그리고 뭐 이 급은 뭐 초록색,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컬러로 변화를 주었기 때문에 와, 다음 급수는 주황색이다. 와, 이제 보라색으로 넘어갈 수 있어. 와, 초록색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다음 학습에 대한 기대감도 불러일으켜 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우리 책에 이 칸에 한번 주목해 보시겠어요? 네, 바로 십자 보조선이 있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한글 쓸 때 바른 글씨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글자 자형을 맞추려면 이 보조선을 활용할 수 있으면 좋거든요. 그러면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단계를 보여드릴게요. 일 단계. 네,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는 또박또박 읽기예요. 받아쓰기 교재인데 일 단계에 쓰기가 아니라 읽기가 동-, 등장하니까 조금 의외라고 생각하실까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모든 쓰기의 기본은 바로 읽기입니다.
근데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빨리 읽기 독립했으면 좋겠다라고 읽기 독립을 굉장히 원하세요. 그런데 읽기 독립을 막 지금 막 해낸 친구들을 보면은 아직도 완벽하지 않아서 책을 소리 내어서 읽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아직 마음속으로 읽는 묵독이 어려워서 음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음, 묵독을 하지 못한다. 왜 묵독을 잘 못하지? 분명히 한글 다 뗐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요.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묵독은 음독을 완벽히 충분히 거쳐야지만 가능해지거든요. 우리 책에서는 일 단계에서 오히려 음독을 강조합니다. 일 단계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일 단계는 읽기니까 그냥 넘어가자, 이 단계 바로 우리 시작하자 라고 하지 마시고 일 단계 지나치지 말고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일 단계에서 이렇게 또박또박 읽어본 이 경험이 당장의 받아쓰기 실력뿐만 아니라 나중에 묵독을 자유롭고 뭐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기본이 되니까 꼭 그 힘을 발휘하실 수 있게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띄어쓰기에 맞게 띄어 읽기도 할 수 있도록 손가락으로 짚어가면서 하면 더 좋은데, 띄어 읽기를 어디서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가 있어요. 이 동그라미 표시 나올 때마다 한 템포 쉬어서 띄어 읽는 연습도 하면 띄어쓰기도 금방 습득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 단계 볼게요. 이 단계부터는 이제 쓰기 활동이 시작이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단계 제목 차근차근 모음 쓰기인데, 네, 맞아요. 모두 모음이 비워져 있어요. 자음은 이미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은 이 단계에서는 모음의 소리만 구별해서 들으면 되고 구분해서 쓸 수 있으면 돼요. 자음의 개수보다 모음의 개수가 더 적죠. 모음은 그리고 자음보다 쓰기도 쉽거든요. 그리고 구분하기도 쉽죠. 그래서 이 단계에서 먼저 자음보다 모음을 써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삼 단계를 넘어가면 네, 자음을 쓰게 되는데요. 이때 자음 쓸 때 보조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아이들이 글자 자형 익힐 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요. 자음을 어떤 위치에 어떤 크기로 쓰는가, 이거를 연습하다 보면 글자 자형을 음, 거의 뭐 자연스럽게 저절로 익힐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 단계, 오 단계 볼게요. 사 단계, 오 단계는 네, 통글자를 쓰게 됩니다. 완벽한 글자를 쓰게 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단순 그냥 반복해서 쓰기 연습만 만약에 하게 되면 받아쓰기 성과에서 그렇게 좋은 성과를 거두지를 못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내가 어떤 글자는 자신 있고 어떤 글자는 자신 없고 어려운지 자기가 몰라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그냥 무작정 기계처럼 반복해서 의미 없는 쓰기만 반복하기 때문인데요. 우리 책은 그렇지가 않아요. 이때 메타 인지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내가 이렇게 통글자를 중간중간 빈칸에 있는 걸 쓰게 되면 내가 어떤 글자는 자신 있고 어떤 글자는 자신 없는지를 사 단계 그리고 오 단계를 통해서 저절로 알게 돼요. 그리고 그 부분은 내가 좀 더 집중하게 되고 조심하게 되죠. 우리 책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요, 이제 육 단계에 이릅니다. 육 단계에 이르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정확도가 굉장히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떠한 힌트도 없이 양육자가 불러주는 문장을 너끈하게 받아 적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육 단계 그리고 짜잔! 칠 단계. 네, 혹시 차이점 느끼실 수 있으실까요? 육 단계와 칠 단계 차이점은요, 바로 띄어쓰기의 유무입니다. 육 단계까지는 음영 처리가 되어 있어요. 띄어쓰기 할 부분에는 음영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띄어쓰기가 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은연중에 학습하게 되는데 칠 단계에서는 띄어쓰기 이 음영도 빠지게 돼요. 완전한 빈칸이죠. 아이들이 그동안 좀 자연스럽게 익힌 띄어쓰기를 칠 단계에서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칠 단계까지 공부를 마친 친구들은 팔 단계 룰루랄라 놀이 페이지를 만나게 돼요. 단순히 그냥 재미를 위한 그런 놀이가 아니라 지난 공부를 아우르고 복습할 수 있는 짚어주는 활동의 놀이예요. 우리 아이들이 한 급수의 내용을 꾸준히 배우고 학습하고 룰루랄라 페이지에서 고지에 도착하는 그런 느낌을, 성취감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답안은요, 우리 책의 맨 마지막 페이지에 있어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비 초등 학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책을 구매해서 활용해 주실 분들, 단순 반복의 그런 쓰기 워크북을 제치고, 모두 제치고 이 책을 선택해서 활용해 주시겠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 책을 출간하게 되면서 네, 지난 제 책을 읽어주신 독자분들이 해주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바로 김수현 선생님은 필요 없는 책은 안 만든다 라는 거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정확해요. 저는 정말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카시오페아 출판사와 함께 그동안 제 머릿속에 있었던 거, 그냥 교실에서 학습지 같은 것으로 있었던 것을 이렇게 예쁜 책으로 구현해낼 수 있었어요.
아이와 함께 이 책을 또 행복하게 누리셔서 여러분들 자녀가 좋은 성과, 좋은 효과 얻으실 수 있도록 제가 간절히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네, 교실 현장에서 만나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 책을 통해서 받아쓰기 학습 능력 쑥쑥 올라갈 수 있도록 제, 저도 묵묵히 열심히 아이들 가르치는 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자녀분들과 함께 한 권의 성실하고 즐거운 여행을 떠나시기를, 그리고 꼭 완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감사합니다.